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아버지 하나님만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대부분 엘로힘, 즉 하나님들이라는 복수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아버지 하나님만 계시다면 하나님을 단수로 표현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구약에서만 하나님을 약 이천오백 번이나 엘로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하나님을 단수로 표현할 때는 엘 또는 엘로아흐가 사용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 이천오백 번이나 사용되고 있는 엘로힘은 단수형이 아니라 복수형입니다. 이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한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우리라는 복수형으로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러면 우리라고 말씀하신 엘로힘 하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남자와 여자가 창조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남성적 모습의 아버지와 여성적 모습의 어머니로 존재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엘로힘, 즉 아버지 하나님과 어머니 하나님입니다.